부산의 택시업계가 최저임금 집단소송 일 심 선고를 앞두고 술렁이고 있습니다. 택시기사 이천 명이 월급 이백팔십구억 원을 돌려달라고 소송을 낸 건데요. 택시 회사들은 결코 납득할 수 없다며 맞서고 있습니다. 박준호 기자입니다.
부산의 택시업계가 최저임금 소송으로 격랑에 휩싸였습니다. 이천 명이 넘는 택시기사들이 최저임금에 미달한 돈 이백팔십구억 원을 돌려달라고 소송을 냈기 때문입니다. 가장 큰 쟁점은 택시기사의 임금 가운데 매달 기본으로 받는 고정급입니다. 택시회사는 그동안 고정급 부담을 줄이기 위해 형식상 근로시간을 줄여왔는데 택시기사들은 최근 대법원 판례를 근거로 이 같은 근로시간 단축이 월급을 덜 주기 위한 최저임금법 위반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
저임금에 허덕이는 택시기사들의 처우 개선 측면에서라도 최저임금을 돌려받는 이번 재판에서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
반면 부산의 택시회사들은 이미 이십여 년 전부터 근로시간 단축과 관련해 노사 합의가 이루어져 왔다며 대법원 판결을 이번 소송과 연계하는 건 노조의 지나친 주장이라고 맞서고 있습니다.
대법원 전원합의체에서 판결한 택시회사는 취업규칙을 삼 개월 동안 두 번, 소정 근로시간을 네 시간 단축하였지만 우리 부산 지역은 사정이 전혀 다릅니다.
부산 지역 택시회사 구십 퍼센트가 이번 소송과 직접적인 관련이 돼 있어 다음 달로 예정된 일 심 선고에 택시 노사 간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.